응? 이제 설 연휴가 끝났네? 그치?
아?
아?
아. 아.
야, 너 오금내 난다. 우와.
아.
봐봐. 우와. 이가 몇 개가 나고 있는 거예요? 아. 으짜.
응.
소방관, 가수, 음. <laughs> 응, 간호사, <laughs> 바나나,
응. 응.
응. 어, 구급차 어디서? 구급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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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구급차. 포크레인 엄마 주세요. 포크레인, 우와. 어, 비행기 어딨어, 비행기?
비행기 엄마 주세요. 비행기. 비행기 어딨지? 비행기. 비행기 엄마 주세요. 응.
비행기? 우와, 비행기! 우와! 주세요. 옳지. 꽃받침. 꽃받침. 사랑해요. 핑크. 핑크. 옳지. 핑크. 어, 주세요. 박수. 짝짝짝짝짝.
귀여워. 아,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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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제 졸립지?
응.
졸린 것 같은데?
응.
그건 누르는 거 아니잖아. 이거 눌러. 싫어? Hi. Hi.
와,
아.
아다.
똑같이. <laughs> 박스. 똑같이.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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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산책. <laughs> 응? 윙크. 윙크. 이, 윙크. 벌써 다 먹어가네, 소야? 맛있어?
응.
응. 많이 먹어.
아.
응.
응. 응. 응.
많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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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친구 안녕.
<laughs> 밥풀 묻었는데요.
응,
밥풀 두 개 묻었는데요.
아.
아. 갈비찜. 맛있네.
아, 맛있다고?
약간 맵네. <laughs> 뭐 넣었어? 매운 고춧가루 넣었어?
응.
맛있어.
응.
응. 넌 안 먹어봤잖아.
응.
응? 오랜만에 출근했으니까 힘들지?
아니, 어저께 내 오빠한테 너무 호응을 못 해준 것 같아가지고.
네.
오빠 막, 막 자다 깼다고 막 그랬잖아. 출근의 압박감 때문에.
아.
그게 계속 마음에 걸리더라고.
왜?
그래서 그냥.
조심해.
우와.
어?
어? 엄마 주세요. 응? <laughs>
응. 아.
오물, 오물 씹어야 돼, 소야. 빨아먹는 게 아니고 씹는 건데 이렇게 빨아먹을까? 우와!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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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수 좋아하는 우유. 음, 잠깐만. 너죠. 옳지. 아우, 착해. 아이고, 잘했어. 고장났어. 응? <laughs> 소야, 책이 이 상태면은 고장날만 하잖아. 치카치카 할 거야?
응.
어, 알았어. 치카치카 하자.
아.
아,
아.
아, 할 거지?
아.
아.
우와, 치카치카 잘하네. 우와. 우와. 우와.
아.
아. 아.
아.
아. 음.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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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laughs> 수아 밖에 엄청 춥대. 영하래, 영하. 영하 육 도. 그렇게 하고 가만히 있어. 손 빼지 말고. 알았지? 응. 하마. 하마는 어떻게 하지? 치카치카? 하마. 뭘 하고 하지?
아빠.
아빠, 아빠가 하마.
아빠.
아빠가 아니고 하마. 응? <laughs> 너 여기 다 찍혔어? 철수, 방금 뽕 했어?
응.
잘했어.
응.
<laughs> 멍멍이를 꺼냈어? 멍멍이. 해봐봐. 자.
응.
아니야? 응. 다 넣으세요. 그렇게 하지 마. 다 넣으세요, 여기다가.
응.
오.
맘마요. 누가 여기다가 놨어요? 물을? 잉?
아.
배고파? 그렇게 배고파?
으, 와.
와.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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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우와, 꺼빼찌.
음.
춥지?
안 추운데?
추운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얘, 쟤 너무 웃긴 게 두 개가 집어줬다?
어.
그거를 보더니 우와 이러고 있어. 아, 왜 이렇게 웃겨 너? <laughs> 응? 응? 어, 창문 열어? 아니 커튼 열어? 됐어. 됐어?
아. 음.
음.
아.
아.
음.
눈이 옵니다. 할까?
음.
눈이 옵니다.
으아.
우와.
음. 아. 마. 마.
아뿡. 소야, 소방차 어딨지? 소방차?
소방차? 응? 소방차 어딨지?
아, 소방차! 경찰차 어딨지? 경찰차?
경찰차? 경찰차? 응.
어, 경찰차.
응.
우와, 경찰차! 비행기 어딨지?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박수! 기차. 옳지! 잘했어! 잘했어! 버스.
우와.
우와.
응.
음. 콘크리트 믹서차.
응.
<laughs> 어.
응.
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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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음, 맛있다. 그치?
마.
또 줘?
응.
주세요 해봐. 응. 엄마도 하나 먹을까?
응.
어. 나 아직도 안 자요? 응? 잠이 안 와? 한 시간 반 넘게 혼자 놀고 있었어요. 응? 소야, 할머니 집 갈까? 그래, 할머니 집 가서 야옹이도 보고 멍멍이도 보자. 그래.
우와.
우와, 버스.
우와.
우와. 발? 엄마 파킹 완벽. 완벽해요, 추? <laughs> 할미, 멍멍이.
사랑해요.
야옹, 야옹.
<laughs> 모자 벗을까? 응. 응? 야옹이한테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귀여워, 빨리. 빨리 와. 응. 옳지. 박수.
음.
오, 박수. 잘했어요. 잘했어요.
음.
<laughs> 옳지. 박수. 또 박수.
아.
어, 잘했지? 구름이가 받았지?
음.
응.
아.
응? 얘 아빠.
음.
아.
아, 우와.
우와. 음.
응? 아이고, 이뻐.
음.
아이고.
우와.
야.
우와. 구름아, 좋아? 언니 와서 좋아?
응. 응. 어디 갔니?
아버지, 아버지.
예? 아플 거야.
아프지?
아플.
<laughs>
구름이도 놀고 싶대. 오셔, 오셔, 오셔.
음, 야옹이. 응?
응. 털도. 음.
맛있어?
수호 잘 놀았어? 어, 할미랑 이- 집에 가서 코 자자. 대답 안 해? 푹 잤지. 푹 자고 일어났지, 채수. <laughs> 아니야?
아. 음. 아. 음.
음.
아.
영하, 영하 팔?
영하 십이 도.
십이 도 정도 됐을까?
낮에 가서 못
음.